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전통 한지공예 김완숙입니다. 자, 이어, 저번 시간에 이어서 어, 여기 등 보시면은 저번 시간에 맨 처음에 검정색이었다가 또 색깔이 이렇게 어, 우리 은은하게 우리 어, 나무처럼 이렇게 색깔이 변했어요. 그죠? 자, 지금 오늘은 어, 여기에다가 어, 이렇게 예쁜 문양을 붙여볼 거예요. 우리 영동 고장의 지역에 맞게끔 포도가 유명한 음, 포도 문양을 제가 준비했습니다. 자, 잠깐만요. 자, 요렇게 어, 자, 여기 문양 그리고 어, 밑바닥에 붙일 한지. 자, 이렇게 오늘 요거 해볼 건데요. 음, 자, 우선 이렇게 옆으로 눕혀놓고 제가 이렇게 풀 준비했고요. 자, 요렇게 보시면은 이 한지가 워낙 얇다 보니까 어, 우리 여태까지 종이에 한지의 앞뒤 양면을 풀칠해서 했어요. 근데 오늘은 자, 이 유리에, 이 유리에 이렇게 풀을 찍어서 풀칠을 이렇게 골고루 하세요. 풀칠을 이렇게 골고루 한 다음, 자, 그리, 그 위에다가 이렇게 한지를 이렇게 올리세요. 그리고 그 위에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풀칠을 하세요. 자, 풀칠을 이렇게 하면은 자, 모양이 이렇게 되는데, 어, 하다 보면은 여기, 어, 공기방울이 들어가서 이렇게 조금 이렇게 볼록볼록 할 때가 생길 거예요. 그러면은 손으로 너무 꽉 누르지 말고 살짝 해서, 어, 싹 쓰다듬어 주시면서, 어, 공기방울을 이렇게 밖으로 빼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음, 빼내 주시고, 자, 그 위에다가, 음, 또 문양을 이렇게 하는데, 자, 여 위에다가 보기 좋게 이렇게 세워놓고 할게요. 자, 이렇게 풀칠을 한 다음 다시, 자, 이렇게 제가 문양을 이렇게 붙일 거예요. 자, 이렇게 붙이면은, 자, 이렇게 그 위에 다시 한번 풀칠하고 이렇게 잘 붙게끔 꼭꼭 눌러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 면을 다 붙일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은 선생님 잘 보이나요? 카메라로 우리 <laughs> 하는 게. 예. 자, 이렇게 보기 쉽게 제가 이렇게 해놓고 할게요. 자, 익숙하지 않아서 참 어렵네요. 그죠? 자, 이렇게 다시 한지에 위에, 한지 위에 이렇게 풀칠을 하고, 자, 다른 거는 많이 어려웠을 텐데 요거는 아마 그다지 어렵지는 않을 것, 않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한지부터 다 붙여놓고 제가 문양을 다시 한번 붙여볼게요. 자, 요 위에다가 우리 여기, 자, 여기 포도 문양, 우리 영동을 나타내는 포도 문양 그 위에 이렇게 붙일 거예요. 자, 포도가 지금 한창 포도가 주렁주렁 달리고 있죠? 요즘에. 자, 지금, 어, 포도가 많이 바쁘더라고요, 일손이. 자, 우리는 벌써 포도가 어느 정도 익었네요. 그죠? 음, 자, 이렇게 해서, 자, 포도 문양이 이렇게 되겠어요. 자, 다시 한번 제가 다시 붙여볼게요. 자, 풀칠 이렇게 한 다음, 자, 요거를 하실 적에, 어, 이게 잘못 놨다고 막 이렇게 붙였다 뗐다 하면은 제가 여기 포도 문양을, 어, 파란 초록색 잎 그리고 빨간색 포도 이렇게 다 배접을 따로 했기 때문에 이게 붙였다 뗐다 하면은 알맹이가 잎이 다 떨어지니까 요거 좀 신경 써서 요렇게 처음부터 요렇게 맞춰보고 탁 넣지 말고 맞춰가면서 이렇게 살짝 이렇게 놔주세요. 자, 요렇게 놓고 꼭꼭 너무 힘세게 이렇게 누르지 말고 살짝 이렇게 누르고, 그리고 그 위에 이렇게 풀칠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풀칠하고 또 그 다음 또 한 장 풀칠, 밑바탕에 먼저 풀칠하고 그리고 위에 또 포도 문양. 어? 이게 뭐예요? 뭐가 있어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놔주시고 누른 다음에 다시 풀칠. 자, 골고루 풀칠이 돼야지. 그리고 풀칠 하실 적에 너무 많이 이렇게 문지르지 마세요. 그러면은 한지에서 이 보풀악이, 어, 이 하얀 바탕에 막 번져가지고 지저분하게 묻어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풀이 잘 묻게끔 그냥 한 번씩만 요렇게 해주시고 손으로 눌러주세요. 자, 너무 많이 누르시지 말고 다시 한번 풀칠 하고 또 문양을 자, 이렇게 올려놓고 이렇게 살짝살짝 이렇게 눌러주시고, 풀칠도 한쪽을 많이 치우치게 하지 말고 골고루 얘들이 묻어서 이렇게 잘 붙게끔 이렇게 눌러주시고, 또 마지막 문양 다시 한 번 더. 자, 여태까지 했는 것 중에 아마 제일 쉬울 수도 있어요. 종이 붙일 때 많이 힘들었을 텐데 문양 붙이기가 좀 까다롭긴 하지만, 자, 이렇게 해서 꼭꼭 이렇게 눌러주시고, 자, 풀칠 다시 한번 이렇게 해가지고 손으로 한 번 더 살짝 이렇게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이렇게 우리가 풀칠을 하다 보니까 좀 이렇게 풀 간데 있고 안 간데 있고 좀 얼룩져요. 그죠? 자, 그러니까 이 얼룩을 없애기 위해서 전체적으로 풀칠을 이렇게 다 한번 골고루, 자, 이렇게, 어, 풀칠을 한번 해줄게요. 자, 하면서, 자, 이렇게 풀칠을 한번 함으로 해서, 음, 얼룩도 없어지고, 그리고 한지가 골고루 안 붙었을 적에 다시 한번 이렇게, 어, 붙여줄 수 있는, 음, 그런 계기도 되고, 자, 여기 이게 떨어지는 것도 이렇게 풀칠 해가지고 한번 싹 눌러주고, 그리고 이렇게 고여 있지 않게, 고여 있으면은 나중에, 음, 우리가 완전히 만들었을 적에도 이렇게 얼룩지고 막, 음, 제대로 나중에 다 떨어지고 막 그러는데, 이렇게 풀칠 다시 한번 해서 이렇게 눌러주세요. 음, 손바닥으로 한번 싹 쓰다듬어 주시면은, 음, 훨씬 더, 더 예쁘게 나오겠죠? 자, 얼룩도 없어지고, 자, 풀칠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쭉 막 흐르면은, 어, 우리 자국이 생겨요. 이렇게 물 흐르는 자국. 그러면 이렇게 자국 생기면 얼룩덜룩하게 보기 싫겠죠. 우리 여태까지 예쁘게 잘 만들었는데, 그죠? 자, 요렇게. 자, 요렇게 전체적으로 풀칠 한번 다 함으로 해서, 음, 얼룩도 없어지고 이렇게 더, 어, 종이가 덜 붙었는데도 이렇게 잘 붙게끔. 자, 여기도 좋고 또 여기 위에도 한번 요렇게 전체적으로 풀칠을 한번 요렇게 다 해주세요. 그러면은 우리가, 음, 한지 특성상, 어, 부풀레기가 많이 나요. 근데 이제 그런 것도 없어지고 또 없애게 이렇게 골고루 싹 쓰다듬어 주시고, 그리고 한번 했는 데는 자꾸 만지시지 말고 한번 딱 이렇게 하고는 이렇게 그냥 두세요. 그리고 얘 풀칠했으니까 얘도 풀칠을 한번 더 해주면은 또 더 좋겠죠. 아우, 예쁘게 잘 나왔네요. 자, 여기도 풀칠을 전등 가세도 골고루 풀칠을 요렇게 한번 해주세요. 자, 이렇게 고여 있고 그러지 않게. 음. 자, 요렇게 전체적으로 골고루, 어, 얼룩지지 않고 골고루 풀을 펴서 이렇게 발라서 이렇게 말려주시면 되겠어요. 자, 오늘 어렵지 않죠? 어, 이제 어느 정도 문양이 이렇게 나오니까, 어, 처음에는 아, 저기 뭐 과연 될까, 작품이 어떻게 나올까 참 궁금했는데, 어, 오늘 이렇게 문양까지 붙이고 나니까 뭔가 좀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죠? 자, 여기, 어, 속에는 아직 풀칠이 안 됐기 때문에 이렇게 해볼게요. 어때요? 비슷한가요? 예쁜가요? <laughs> 느낌이, 어, 조금, 음, 이제, 어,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자, 여기까지 하고, 어, 다음 시간에는, 어, 마감재, 코팅제를, 어, 바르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